우리는 생각했습니다. 우리의 주방 설비 기술로 세상을 앞서갈 수 있다고. 주방 문화의 새 시대가 열린 지금 우리는 믿습니다. 세계의 주방 문화를 이끌어가는 것은 대한민국이 될 것이라고. 대륭은 창조적 사고와 무한한 열정으로 더 나은 기술을 열어갑니다. 반세기를 한결같이 외길만을 달려온 대륭은 1978년을 시작으로 세계화 속에 동행하는 기업으로 거듭나기 위해 고품질의 편리하고 실용적인 주방기기 생산과 보급에 혼신의 힘을 쏟고 있습니다. 새로운 주방 문화를 만듭니다. 대륭. 40년 전통의 품격과 업계 최고라는 명성을 기반으로 대륭은 세계 고객들의 감동을 이끌어내는 기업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제품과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세계를 내다보는 기업. 새로운 도전과 열정이 살아 숨쉬는 기업. 대륭이 그려온 40년이자 앞으로도 함께할 미래입니다. 대륭의 가장 큰 차별성은 생산력에 있습니다. 종합주방업계의 선두주자로서 주방 설비에 필요한 모든 제품들을 직접 생산하고 있는 대륭. 이런 차별화된 경쟁력을 바탕으로 대륭은 최고의 품질, 최고의 파트너, 최고의 서비스를 통해 책임질 수 있는 일만 하는 기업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상업용 주방기구 업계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위치에 있는 만큼 대륭은 고품질의 편리하고 실용적인 주방기기를 생산하고 보급하는 데 꾸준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대내외적으로 주방 전문가 집단을 표방하고 있는 대륭의 경쟁력은 숙련된 전문 인력의 기술력을 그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임직원과 함께 30년 이상의 장기 근속자들이 제품의 기술 개발과 품질 경쟁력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특히 주방 설계의 기술은 세계적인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대륭은 대단위 공장과 첨단 설비로 이미 해외 시장에서 품질을 인정받았습니다. 또 해외 진출에 있어 가장 큰 걸림돌인 각종 규제와 인증을 해결하기 위해 고도로 숙련된 기술진과 끊임없는 R&D 투자를 시도, 세계 각국으로 독보적인 주방 설비 솔루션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대륭은 랜드마크 프로젝트와 같은 특수 프로젝트 및 국내에서 시범적으로 시도되는 프로젝트에 해외 기본 설계를 가능케 해주는 주방 설계 자동화 시스템을 국내에서 유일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풍부한 경험을 가진 최고의 기술진을 바탕으로 주방 컨설팅 서비스를 통해 고객의 요구에 부합하는 최상의 맞춤 주방 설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설립 초기부터 AS 전담 부서를 통해 사후 품질 관리에 더욱 공을 들이고 있는 대륭. 대륭은 철저한 품질 관리와 시공, 사후 관리 시스템이 더해지는 원스톱 서비스로 고객사의 만족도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노력에 힘입어 롯데 시그니엘 호텔을 비롯한 국내 유수의 외식업체는 물론 호텔, 대기업, 공기업, 병원 등의 대규모 다중이용 시설에서 대륭의 주방 설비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국내 주요 레스토랑 브랜드들의 각 브랜드 고유 특성에 부합하는 최상의 주방 설비 시스템을 시공했습니다. 혁신적인 변화를 추구하고 열정적인 도전을 지속하는 대륭인의 정신을 바탕으로 대륭은 이제 보다 넓고 높은 세계를 향해 도약합니다. 기술이 신념을 품을 때 기술은 마침내 작품이 됩니다. 우리는 오늘도 혁신과 도전의 에너지로 꿈의 주방을 실현시키고 있습니다. 단단한 기술과 뜨거운 열정으로 걸어온 우리의 시간이 이제 세계로 향하는 대륭의 새 시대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미래의 주방 기술이 펼쳐지는 곳. 이곳은 주식회사 대륭입니다.